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엄지척. 안녕하세요. 재테크왕에 도전하는 미스터조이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가 출시한 스마트폰 이 종의 간단한 소개와 삼성전자의 주가 변화, 그래도 왜 삼성전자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 소개입니다. 지상 최고의 프리미엄 폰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를 소개합니다. 카메라 카메라는 일만 팔백만 화소를 자랑하는 에스 이십 울트라는 무려 백 배 줌이나 가능하여 디에스엘알의 경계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램 램 용량은 십이 기가로 글로벌 표준 사 기가에 무려 세 배에 해당하는 메모리이며, 이는 스마트폰의 처리 속도를 한층 더 올려줄 것입니다. 배터리 배터리 또한 오천 암페어로 현존하는 갤럭시 시리즈 중에서 가장 용량이 큰 배터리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바지 주머니에 넣고 다니세요. 갤럭시Z플립. 세계 최고의 폴더블 기술 일. 초박형 유리 탑재. 이를 통해서 주름을 개선하였고 스크린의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세계 최고의 폴더블 기술 둘. Hideaway 힌지. 새로운 경첩 기술을 통해 칠십에서 백십 도 사이에서 고정도 가능한 자유로운 조절이 가능합니다. 더 가벼워진 무게 백팔십삼 그램. 다양한 기술이 집약되어 있으나 무게까지 줄였습니다. 기존 갤럭시 에스 텐 백구십팔 그램보다 무려 십오 그램 줄인 백팔십삼 그램으로 여러분의 바지 주머니에서 진동이 울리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폴더블 시장 판매 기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난 갤럭시 폴드 일 차 판매 때에도 한정 판매로 진행이 되었는데 전량 판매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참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신제품이 출시됨으로 인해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어떻게 변동되는지 참으로 궁금해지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삼성전자는 이월 십일일 마감 주가가 오만 구천구백 원, 삼성전자우는 오만 천 원, 출시 발표하고 나서 주가에 대한 마감이 삼성전자는 육만 오백 원, 그리고 삼성전자우는 오만 구백 원임을 볼 수 있고, 삼성전자가 일 퍼센트 성장하였고 삼성전자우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역신장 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미 눈치, 눈치채시거나 아시는 분들은 갤럭시 신제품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비슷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겁니다. 저도 이 영상 준비하면서 최고가 경신할 줄 알았거든요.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실적 또한 같이 반영이 된다면 조정이 있을 수 있지만 우상향할 것입니다. 그러니 올라가든 내려가든 말든 삼성전자는 꾸준히 사야 합니다. 그래도 타이밍을 보셔야겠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다면 두 가지를 말씀드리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제 출시한 이 삼성전자 신제품의 전 세계에서 얼마나 판매량을 기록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올해의 파이브지 망에 따라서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많은데요. 그 메모리 반도체가 올해 판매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그리고 일 분기, 이 분기 마감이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아, 아니 그냥 그러지 마시고 한 달에 다섯 주씩 약 삼십만 원 욕심 부리지 마시고 사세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고, 월에 융통되는 자금이 더 많으시면 조금 더 사시고, 떨어져도 절대 팔지 마세요. 작년 십일월 일일 코스피 이백 기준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삼십 점 일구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삼성전자 시가총액 상한제를 지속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코스피 이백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것은 사실 한국하고 삼성전자가 너무 긴밀하게 연결돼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즉, 삼성전자가 망하면 한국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는 아무리 떨어지더라도 앞으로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떻게 삼성전자의 주가가 오르는 걸 막을 수 있겠어요. 그리고 혹시 삼성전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팔지 말고 존중하며 버티는 존버하고 있으면 분기별로 배당이 나옵니다. 이게 토닥토닥 위로를 해줄 거예요. 이러는 중에 비메모리 반도체 공정인 파운드리 공정에 작년에 백삼십 조를 투입하기로 결정을 하였는데요. 만약에 이게 대만의 티에스엠씨의 시장 점유율을 조금이라도 지속적으로 가져온다면 이것도 무시 못하거든요. 정말 이것 때문에 삼성전자 주식 가격 오르면 정말 배 아프실걸요? 아시겠죠? 삼성전자입니다. 명불허전 명품 주식 삼성전자. 오늘은 삼성전자의 신제품 출시에 기쁜 나머지 주가도 최고가 경신하지 않을까 살짝 기대했다가 실망했지만 그래도 삼성전자를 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귀한 시간 제 영상에 할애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